오늘도 주님의숲교회 새벽기도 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29장 42절입니다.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출애굽기를 통해서 주시는 예배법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드시 속죄할 양을 가지고 나아갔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이 양이 하나님께 바쳐집니다. 번제로 불살라서 바쳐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양에게 전부 안수하고 그 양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의 죄를 다 품고 하나님 앞에서 불살라서 희생됩니다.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가 용서함 받았습니다. 이 죄 용서함 받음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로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은 이 예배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만났습니다. 죄가 용서함 받고 그리고 거기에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찾아오셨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시고 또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탈출시킨 이유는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해서 광야에서 성막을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회막을 건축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는 지성소, 성소 안에 들어가는 모든 거룩한 성막 안에 들어가는 거룩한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대로 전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속하는 번제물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불살라 바치고, 그리고 하나님은 죄가 용서함 받은 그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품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예배법 속에 그대로 계시되어 있습니다.
이 중심으로 출애굽기 말씀은 계속해서 증언되고 있습니다. 오늘 신약 성도들에게는 어떻게 적용되겠습니까? 구약에서 말한 모든 예배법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속죄법 안에서 완성되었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예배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십자가에서 다 담당하시고 용서하셨습니다. 우리는 십자가 속에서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당하고 그리고 예수와 함께 부활한 새 사람으로 우리가 날마다 살아가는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구약의 이 레위기에 나오는 제사법, 출애굽기에 나오는 예배법, 이 모든 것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온 인류의 죄를 속죄하시는 그 속죄의 법을 미리 계시하신 말씀입니다. 신약 성도는 그러므로 우리는 구약에서 예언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에서 완성된 속죄법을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십자가의 속죄법을 의지해서 내 모든 죄가 다 용서함 받았습니다. 그리고 예수 안에서 내가 새로운 피조물로 창조되었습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만나는 그 자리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우리가 들어야 될 말씀은 무엇이겠습니까? 이것은 심판과 구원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심판받았고, 우리의 모든 옛사람이 심판받았고, 그리고 우리는 예수 안에서 구원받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새 백성이 되었습니다. 성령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러 나갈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아야 될 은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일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 속에도 이 모든 것들을 우리 하나님께 다 가지고 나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구하고요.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자원을 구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명철을 구하고, 또 주님이 주시는 지혜와 또 명철 그리고 자원을 가지고 우리 삶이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함께 이 일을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아무리 힘든 일이 닥쳐도 당황하지 말고 삼위일체 하나님과 매일 예배하고 동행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가운데서 한 걸음 한 걸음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명철을 따라서 우리가 걸어갈 때 우리 삶이 아무리 어려운 일이 닥쳐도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해결함 받게 될 것입니다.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오늘 또 예배를 통해서 우리와 말씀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된 것들은 다 버리기를 원하시고 죄로부터 자유함을 누리기를 원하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 주신 은혜대로 하나님과 온전히 연합되어서 오늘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광야 40년 동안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동행하셨습니다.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하나님은 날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동행하셨습니다. 우리가 광야 같은 인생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은 오늘도 성령의 불기둥으로 성령의 구름기둥으로 우리와 함께 동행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께 나아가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 주신 지혜와 명철과 생명의 충만함으로 우리가 우리 삶에 당하는 범사에 당하는 모든 일상 앞에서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주신 지혜와 명철 그리고 하나님 주신 권능 그리고 하나님 주신 자원으로 우리가 하나하나 해결함 받는 귀한 복된 날이 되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 안에서 걸어갑니다. 광야 같은 인생길을 걸어갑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오늘도 성령 안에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동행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예수님과 온전히 연합한 가운데 죄된 모든 죄악된 삶을 버리고 성령 안에서 주시는 충만한 생명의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가 하나님 주신 사랑과 권능과 능력과 명철로 우리 앞에 닥친 삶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앞에 아무리 힘든 일이 있더라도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하나님 주신 지혜와 명철과 권능으로 하나하나 극복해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